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오늘의 말씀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먼저 꼭 읽으십시오. 저의 간곡한 부탁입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앞에 있는 문제는 수만 가지다. 그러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문제는 단 한 가지로 압축되어진다. 하나님과 나와의 문제. 본문의 아리엘은 곧 예루살렘은 포위당해 있습니다. 그리고 열방은 징벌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답답하고 캄캄하고 암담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아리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포위당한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대적 열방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허망한 꿈 앞에 그리고 징벌 앞에 있는 열방의 무리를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캄캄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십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계시가 봉해졌고 글을 모르는 이유 때문에 읽혀지지도 않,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상황 속에 들어가 보면 수만 가지의 문제, 문제이겠으나 결국 하나님 앞에서 보면 한 가지 문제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이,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경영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결국 지혜가 없어지고 청명이 없어지는 일이 이렇게 일어난 것입니다.
본문의 주제는 명확하지 않습니까? 아리엘은 하나님께 포위당했습니다. 열방이 아니라 하나님께 포위당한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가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방으로 둘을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에워싸 너를 치리니. 포위당한 것은 열방이 아니었습니다. 열방을 징벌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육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지. 하나님의 백성의 무지도 하나님이 가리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 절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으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 지도자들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는 마음입니다. 십삼 절에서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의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이 내게서 멀리 떠나나니, 마음이 멀리 떠난 백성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문제는 수만 가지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문제는 단 한 가지로 압축되어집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오늘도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과 나의 문제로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마음을 가지고 주 앞으로 나아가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전부여 의지 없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